핫바 핫플레이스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큐티책 03편 다윗의 족보를 보도록 하겠습니다. 역대상 1장 1절에서 17절 말씀까지인데요. 말씀은 스스로 꼭 한번 정독해 보기로 하고요. 큐티책을 보니까 누가 누구를 낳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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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막 반복이 되고 있는데 어렵지 않습니다. 1절을 보면 이스라엘의 아들들은 이러하니라고 시작이 되죠. 이 이스라엘의 아들들은 야곱의 12아들을 말합니다. 그 중에 예수님의 줄기가 되는 유다의 이야기와 다윗의 이야기가 중심을 이루고 있네요. 이 이야기에 주제가 있습니다. 자존감이 낮아도 괜찮아. 남한테 말 못할 수치가 있고 나만 알고 있는 우리 가정의 비밀, 부끄러운 일이 있어도 괜찮다라는 거예요. 유다의 가정은 문제가 정말 정말 많은 가정이었어요. 악하던 맏아들을 하나님께서 처치하시기도 하고 이스라엘을 괴롭힌 자라는 이 도굴꾼 아갈의 이야기도 모두 다 이 유다 가정의 집안 이야기예요. 유다가 과부가 된 다말에게 자기 아들 셀라를 허락하지 않았기도 했죠. 그렇지만 하나님은 위기의 여인 다말을 통해서 유다의 씨 이스라엘 계보를 쭉 이어가게 하십니다. 다윗의 이야기도 마찬가지입니다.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하고 가나안으로 들어가게 됐을 때 라함의 증손자 살미는 여리고성의 기생 라합에게서 보아스를 낳게 돼요. 보아스는 모압 여인 룻에게서 오벳을 낳습니다. 오벳은 이새를 낳고 이새는 마침내 막내, 가장 연약한 막내 아들 다윗을 낳게 됩니다. 다윗의 뿌리에서 쭉 이어져서 이제 예수님이 탄생하시죠. 여러분, 구원의 통로가 되는 이 유다의 가문의 핵심적인 역할을 했던 그 사람은 과부였고요. 이방 땅 출신이었고 직업이 기생이기도 했어요. 하나님은 수치가 드러나는 이 예수님의 계보를 마치 어떻게? 있는 그대로 성경에 기록하셨어요. 내가 자존감이 조금 낮아도 괜찮습니다. 우리 가정이 부끄러운 막 수치가 있어. 아우, 괜찮아요. 수치의 시간들도 낮은 자존감의 그 시간들도 다 밀려와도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쓰실 거예요. 오늘 공상편 다윗의 족보, 이 족보를 통해서 내가 자존감이 낮아도 내가 뭔가 부족한 부분이 있어. 너무 막 부끄부끄한 일들이 있어. 그래도 괜찮다라고 말씀하시는 우리 이 말씀을 가지고 오늘 하루도 오늘 하루도 그렇게 멋지게 살아갑시다. 3분 큐티, 3분이 되었나요? 오늘 끝. 금요일에 만나요.